오. 에 대한 모동이야. 어, 이거야. 어. 야, 음식 배달시키자.
네, 시키시죠.
배달시켜. 응, 아. 응, 아, 아, 아. 아, 술이 많습니다, 이거. 어허. 야, 이거 부자가 된 느낌입니다. 이렇게 술이 있으면.
에스엠 위스키 좋아하시잖아요.
아이, 뭐, 술은 다 좋아하지. 뭐, 위스키뿐인가. 술 보면 배부르지.
그래서 준비한 거예요.
어, 마셔보자고.
네.
야, 이거 꼬냑이 제일.
아직 천천히 천천히. <laughs> 그럼 첫 번째 술 일단 먼저 얼른 드려볼까요?
어, 이게 뭐, 그래요. 이게 뭐지?
그거 특이하죠?
어, 이거 저기 미국에 내가 그 헐리우드 영화 촬영 갔을 때 그 사과 농장에서 만든 이게 있었거든. 근데 너무 맛있더라고. 이거 한번 가보자고, 이거, 이거.
네, 그거 먼저 가보겠습니다. 그럼 특이한 거 먼저 가보겠습니다.
Je suis fait de pommes, je m'appelle Pomme prisonnière. Ah, je
어우, 프랑스 세느강의 냄새가 향이야.
Je suis une marionnette à ficelle, une marionnette.
어, 프랑스의 향이야.
일단 그 한 입만 먼저 한번 마셔보시고 제가 하이볼로 드릴게요.
Et faire des pirouettes. Ma tête est ornée de
뭐야, 이거?
저게 같이 써야 되지 않을까?
어.
잘못 선택한 것 같은데요.
어떠, 어떤, 어떠신데요?
아, 그냥 도수만 높다 그거야. 뭐 향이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목 넘김이 좋은 것도 아니고. 그냥 줘봐. 만들어봐.
말아보겠습니다.
어이, 넣어줘. 아니야, 이거. 아우. <laughs> 에이, 입맛 버렸네.
패스.
아, 이거 산토리인데? 이 탄산수 향이,
아예 없는 탄산수예요. 아예 무향. 음.
음, 근데 향이 안 좋네.
이것도 아닌데.
어떤 맛이길래 아닌지를 설명해 주세요.
이거 이건 어떤 맛이에요?
아무 맛이 없어.
어, 가운데 그러면 그냥으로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이게 하쿠슈야?
네.
음, 향 좋다. 이게 낫네.
그냥 드시면.
음, 줘봐. 내, 내가 배합을 할게.
네.
Wild turkey. Wild turkey. Wild turkey. Wild turkey.
야, 탄산수를 내가. 이런 소리를 듣는 거야. 어? 이런 소리가 나야 되는 거야, 이게. 이런 소리를 듣는 거야. 음. 얼어! 왜 이렇게 쓰지? 이거 한번 먹어봐.
이게 독하지 않으세요? 이게 쌤 오십팔 도 이상이에요, 이상이래요.
맛있는데요?
맛있어? 줘봐, 한번.
음, 맛있는데 저는?
그래?
네. 좀 잘 사시는데? 단 거 좋아하시죠?
단, 탄산음료 없어?
있어요.
아. 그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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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걸 줘야지. 음.
바닐라가 있어.
탄산이 좀 달달하고.
쌤 요거 좋아하시는구나.
그래. 이거 좀 달아?
저거 좀, 좀 많이 답니다.
알죠?
그래. 그러면 이제, 가만있어. 이거, 이거 빨리 누가 먹어.
그렇죠. 제가 먹겠습니다. 쌤 그러면 쌤 좋아하시는 걸로 하나 드릴게요.
아, 이, 어, 이거, 이건 너무 좀 세요.
쌤이 좋아하시는 걸로.
아, 히비키. 그래. 이건 한번 가보자. 히비키 한번 가보자.
響き響き私は響き
히비키. 뭔가 이게 히비키라는 게 울림, 메아리, 이게 향자거든. 음향할 때도 이 향자를 쓰지만, 아니 나는 이 산토리가 위스키를 만들 줄은 몰랐어요.
만들어요?
맥주?
맥주?
음.
이 가짜 히비키 아니야? 한국과 일본의 조화. 어? 음. 어, 이거야! 어. 우리 한국과 일본이 조합이 되면 이렇게 마시는 걸 말이야. 이야, 이게 진정한 하이볼이지. 응아. 이거야. 이게 말이야. 이게 하이볼이지. 위스키의 맛이 하이볼은 주가 되면 안 돼. 하이볼은 위스키의 맛이 주인공이 돼버리면 아, 그냥 맛이지. 탄산을 넣었을 때 탄산과의 조합의 맛이 하이볼의 맛이지. 그 젊은 친구들 좋은 술을 마시세요. 어, 술은 좋은 술을 마셔야 돼요.
젊은 친구들이 마시기에 너무 비싸지 않아요, 솔직히 그 술은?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생파를 한다 그러면 이거 사서 그렇게 먹으라 그러지. 생파, 야, 이거 생파 열 명이 모였다. 이게 지금 한 칠백 밀리리터 되는 거 아니야?
네, 칠백 밀리리터.
어, 칠백 밀리리터, 칠백 밀리리터면 하이볼로 해서 먹으면 수십 잔 나오지. 하이볼로 해서 먹어도 충분히 취하고, 어, 좋아. 음. 젊은 친구들 좋은 술을 마시세요.
요거는 쌤 가격 한번 맞춰보셔도 좋을 것 같고, 요거 요즘 친구들이 좋아한다 그래서,
뭐 한데? 요즘 젊은 친구들이
네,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오, 됐어.
Wanna play with me? I'm monkey shoulder.
왜 젊은 친구들이 좋아할까? 몽키 숄더.
이렇게 돌려보세요. 어. 앞에 원숭이 세 마리가 있어가지고 이름이 몽키 숄더.
음. 그 원숭이 세 마리가 뭐, 뭐, 뭘 뜻하는 거야?
옛날에 사람이 직접 삽으로 보리를 뒤집던 시절 작업자들이 어깨가 굽고 아픈 직업병을 얻었는데 이를 원숭이 어깨, 즉 몽키 숄더라고 불렀습니다. 그들의 노고에 경의를 표하기 위해 붙여진 이름이며 병 어깨에 붙은 원숭이 세 마리 금속 장식이 바로 그 상징입니다.
아, 숄더가 그거만.
원숭이 팔처럼 이 어깨처럼 이렇게 쭉 빠졌다.
어.
일을 하다가.
그 마포대교 오라 그래. 그럼 치료해 줄 테니까.
치료도 가능한 거예요, 마포대교에서.
오. 오. 산토리 유고. 오. 아, 젊은 친구들이 왜 좋아하는지 내가 이해갔어.
왜요?
깔끔해. 향도 없고.
쌤 그냥 단술 좋아하시네, 쌤.
쌤 이거 이거
달지 않은데?
<laughs> 엄청 단데 지금.
설탕인데?
타냐?
엄청 달아, 엄청. 쌤 그냥 단술 좋아하시네.
이런 씨부랄.
Je m'appelle Rémy Martin. Je m'appelle Rémy Martin.
아유, 줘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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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
직접 먹다가 직접 하시다.
아니, 나는 외국에 이렇게 나갈 때 뭐 비즈니스 타면 이제 그 라운지를 가잖아. 그 꼬냑을 먹어. 참 잘 와. 최고의 술이지, 꼬냑은. 꼬냑은 진짜 최고의 술이지. 이건 뭐 너무나 유명한. 이거 이제 코르크가 아니야, 이거? 코르크지? 음, 음, 가짜인 줄 알았네, 순간. 이걸 하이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 명주야, 명주. 이게 진짜 감탄을 하지 않을 수가 없어. 뭐, 찌, 집게가 싸구려. 소리, 이거, 이거, 이거 이제 내가 살아날 때는 프랑스 여인이 생각이 나는구만. 수잔나, 잘 있냐? 하이볼. 조금 더 넣어야 돼. 뭐 설탕 갖다 어쨌다 달다고 씨, 불만이 많으니까.
넣을수록 달 것 같은데.
저기 좀 더 크다 이거. 쉬울 것 같은데.
이 탄산수를 넣으면 이거한테는 좀 미안한데 완전히 향을 그냥 죽여버리네. 이건 진짜 나쁜.
Je suis une marionnette à ficelle.
어? 음, 향이 아예 안 나는데? 야, 이거 뭐야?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아까 그거 줘봐. 상아. 싱아. 아이씨. 오호, 오호. 황금비를 찾았어. 야, 꼬냑 하이볼이 최고다.
지금까지 했던
음, 배합의 문제인 것 같아. 이게 전에 몇 잔 마셔봤잖아. 꼭 좋은 위스키로 하이볼을 만들어야 맛있다. 이건 아닌 것 같고 배합의 문제인 것 같아.
블루 안 드셔도 그럼.
블루? 블루 한번 먹을까?
향을 맡아보시면 조금 특이할 거예요.
아유, 아니야.
왜요?
아유, 원액부터가.
아니, 손, 손이 없으셨어.
아유. 나쁘진 않네. 음, 근데 뭐. 나 이거 처음 먹어보거든? 음, 다시는 구매하고 싶지 않은.
최악의 피.
꼴찌.
Je m'appelle Michel Couvreur, Extravaganza.
뭐 프랑스는 뭐 기본적으로 술을 잘 만드는 회사니까, 잘 만드는 나라니까.
이거 젤로토닉 하면 진짜 맛있을 건데.
음.
음, 이거. 음.
오, 센데? 오, 오, 박완자 형. 오십 도네. 오십 도야. 아유, 뭐 이건 뭐. 박안자여, 박안자여, 노래를 불러라. 박안자여, 박안, 아, 이건 뭐. 한국의 맛으로 너를 좀 눌러줘요. 아, 난 프랑스에 대한 난 리스펙이 있어. 네. 나는 이제 티비 좀 보면 프랑스 채널 보거든, 많이. 오늘 아침엔 또 고다르, 고다르 영화를 해주더라고. 장리 고다르랑.
니 멋대로 해라. 장르 고다르.
비스콘티 아니야?
어? 아니에요. 장르 고다르 영화. 그 점프컷으로 유명한 영화.
그래, 고다르다. 내가 취했구나. 고다르를 알다니. 대한민국에 희망이 있다. 나는 고다르를 아는 젊은 친구를 처음 봤어요. 대한민국 희망을 봤습니다.
이건 어떠세요?
위스키는 맛이 없는데 이건 탄산의 맛으로 조절해야 될 것 같아. 뭐 이건, 이건 아닌 것 같아.
언니, 조니워커 블루.
아, 이거 진짜 조니 블루를 어, 이건 그냥 먹어야 되는데 이걸 하이볼로 먹는다는 자체부터가 좀 조니 블루에 대한 모독 아닌가. 그 한번 먹어보자. 뭐. 역시.
저 이탄산수에 블루먹는 거 진짜 좋아하는데.
음. 아유, 이것도 좀 아닌데.
어, 이것도?
왜 아니에요? 왜?
블루에 대한 모독이야. 이 좋은 술이 맛이 없어져 버려. 음, 이게, 이게 하이볼의 한계야.
하이볼로 먹었을 때 이거는 순위가 몇 순위 정도? 지금까지 중에.
이 위?
음.
어, 그 높네요.
그래도 블루는 블루다.
<laughs> 블루는 블루다. 쌤 마지막 끝!
진짜 last one.
다 끝! 저희가 준비한 거고, 그리고 여기 중에서 거의 제일 비싼,
비싼 거?
제일 비싸고 그 다음에 그 애호가들 사이에서 제일 좋아하는, 그리고 제가 갖고 있던 아끼고 아끼고 하던 거 깐 거예요.
뭐, 뭐.
최고가.
아, 줘봐. 내가 했는데요.
스프링뱅크라는 위스키입니다.
어?
뚜따 뚜따.
여기 뭐 이제 나 이거 처음 보는 술인데 뭐 영국에서 유명하다는 별 기대는 안 합니다. 뭐 스프링 뱅크 제목부터가 뭐 그렇게. 야, 스프링뱅크 이자 좀 많이 쳐주냐? 케이비만 하냐?
뱅크는 케이비죠.
아, 뭐 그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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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진 않네.
나쁘지 않죠.
음, 오, 나쁘지 않아. 오, 나쁘진 않은데? 오, 오. 내가 취해서 그렇게 느끼는 것 같은데.
취해서
씨발, 이제부터는 다 좋은 거지.
뭐, 뭘 먹어도.
음.
쌤, 그러면 어쨌든 지금 열 종류를 드셨는데 최고의 하나의 위스키, 하이볼과 어울리는 위스키를 뽑아보자면 지금 드신 것 중에는?
음.
어, 역시 레미 마틴 꼬냑이. 어. 역시 꼬냑이야. 야, 음식 배달시키가.
네, 시키시죠.
배달시켜서.
이 컨텐츠는 어때요? 좀 재밌으셨어요 이번에도?
아, 재미없어요.
<laughs>
예, 예, 예.
아, 지금 얼굴 이렇게 홍조를 이렇게 드셨는데 지금.
재미. 야, 음식 빨리 시키고 얘기해.
아니, 일단 시키고 얘기하시죠.
여, 여기 앉아. 그거 나.
쌤, 뭐, 뭘로, 뭘로 시킬까요?
야, 중앙일로 해.
중화로, 중화로 하실까요? 아, 일단.
야, 계산은 내가 한다, 이거.
아, 네네. 쌤, 이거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
어. 그.
하나, 둘, 셋.
세노 응이야. 야, 계산 너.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씨발 지갑을 안 갖고 온.
아니요.
꽂아봐라.